갑시다.
준비해야.
응, 한 달 갔다 오신대요. 이거 대류해도 되겠는데? 이래놓고 누더기한테 겁나 땡겨지는 거 아니야? 소호름.
감히 일리아스의 왕에게 도전하는 것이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습니다.
놈을 그 자리에서 쏴버리.
갑시다.
분노의 상대가 못된
3, 2, 1.
고고.
시작.
헐. 레이밍님이 나한테 집어 던진대. 세상에. 아니, 나한테래. 누더기한테 집어 던진대요. 오, 이거 봐. 땡겨질 뻔했어.
깔끔한 처치야.
치료해줘서
아, 너무나 무서운 것.
그렇지.
열. 아우, 저 한 틱 모자라. 너무 아깝다, 야.
나를 가로막는 언제든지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대류. 세 개지만 소중한 대류 집. 아우, 세상에. 큰일 날 뻔. 야. 걷는 나무님 하이롱.
번째 신단이 활성화됩니다.
어서오세요. 아, 자꾸 누대기 던져, 나한테.
준비하십시오, 영웅들이.
리리들 썼는데 누대기 던졌어. 내가 다 봤어. 아주 그냥. <laughs> 그러니까 낙춘이 아니면 큰일 날 뻔했어.
됐습니다. 신단을 활성화하고 수호자들을 쓰러뜨리십시오.
리리 있는데 나한테 던졌어. 누더기 던져서 다 봤어, 내가. <laughs>
경쟁자는 우리의 것입니다.
이따 배그할 때 복수해야겠어요.
특성을 선택해야
수고한
아, 야, 내 대류.
적 처치.
실천.
아우, 띄웠는데, 까비.
3연킬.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우리 팀원 잘한다.
현명한 선택이고.
디로시 쩔어. 금해도 잘 긁고, 스토커포도 잘하고. 장난이가 아니구만.
냉기 응징자가 풀려나 적들을 공격합니다.
처치.
애들 장난이
나이스. 저 봐, 이지스님 나간다 하려고 안 나간다니까, 역시.
우리 응징자가 적들의 공격에 쓰러졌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고 오세요. 안녕. 이거 먹자.
원한다.
그냥 이거나 먹어야겠다. 다들 식사 안 하셨어요? 사장님도 얼른 드세요. 왜 밥 안 먹었어?
얼마든 치유. 엔도웨나 쿠엔탈라. 잘했다. 계속 밀어붙이자.
잡았다.
연기는 가상했다.
나이스. 야! 깜짝이야. 이거. 지금 나 방금 저쪽으로 던질라 그랬어. 내가 다 봤어. 큰일 났네. 이거 먹어야 되는데.
말없이
대놓고 하면 얘 보잖아요. 대류 하나 쌓고.
신단의 힘이 모입니다.
12개!
그러니까요. 적진으로 던져질 뻔. <laughs> 던져질 뻔. 방송 시간 맞추느라 그랬다고?
신단이 준비됐습니다. 가서 드높은 천상을 위해 응징자의 힘을 차지하십시오.
헐키. 식사하고 오세요. 근데 나도 밥 안 먹었어. 아니, 오늘 이상하게 머리가 자꾸 띵 해가지고 입맛도 없고. 그래서 안 먹었어.
아주 좋아.
대류 19일 때 기대하라고? 세상에. 분명 아군인데.
그렇지.
약탈꾼.
이거 라인 먹고 10레벨 찍자.
적성을 선택해라.
나이스. 아니, 내 불자.
탁월한 선택.
어쨌든 잡았으니까 나이스. 13개. 13개, 13개.
언제든지.
아이고.
우리가 옥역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
도전하겠다.
구슬이 같이 먹고. 파워 궁자랑이라고? 아니야. 맞추려고 했어. 궁자랑은 아니야. <laughs> 와! 던지지 마. <laughs> 던지지 마요.
제거했어.
아주 좋아.
나이스. 15개.
우리 응징자가 악마의 병력 앞에 무릎 꿇었습니다.
아, 무서워.
원가 얼마든 치유를.
살복 터지고. 히히.
엄마! 무서워.
나를
죽으시고. 17개! 대류가 17개!
나의 길이
님들 대류가 18개! 오지마.
원한다면
헐, 님들 가로씨가 저 던지러 와요. 안 돼!
특성 선택해야 합니다.
여긴 괜찮아, 안전해. 아, 진짜. 아, 정말.
퀄타라.
님들 이상해요. 나 분명히 아군하고 게임하고 있는데 왜
신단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거리를 벌려야죠, 아군하고도?
준비를 하십시오.
세상에.
내 영광 걸맞은 치유로
<laughs> 진짜. <clears throat>
신단을 활성화하십시오. 적들이 응징자의 힘을 손에 넣지 못하게 하십시오.
나이스. 오, 잠깐만. 오우, 야! 던지지 마. 나이스! 대류 완료. 오호!
칠칠
살복 강 터트리네. 오, 잠깐만. 안 돼! 살려줘! 안 돼! <laughs> 안 돼!
막을 수가 없음.
아, 대류 사코는 꼭 한 번 죽더라. 이거 무슨. <laughs> 뭐야, 이거. 맨날. 맨날 다 쌓고 죽어. 아, 진짜. <laughs> 아니, 그리고 같은 편이 대류 싸면 좋아야지. 왜 우리 편 아쉬워해요? <laughs> 다 막, 아, 대류 쌓았어? 아, 뭐야. 막 이러면서 다 그래. 왜 그러지? 왜 그러는 거죠, 여러분? <laughs> 다 싸우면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진짜. 아이고, 저 꺼져라 하면 안 되는데.
탁월한 선택.
아이고, 안으로 들어가.
우리 적들이 비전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
근데 진짜 다행이다. 아니, 나 누더기한테 한 번 끊겨가지고 대류 한 번에 못 쌓겠다만 이랬거든요. 한 번에 쌓았네. 너무나 다행인 걸. 던져!
잘하셨습니다.
눈길을 밝히노. 내 영광
이거 먹자. 아, 공술 각이 안 나와. 킬각이 안 나와.
원한다.
아, 까비! 한 팀.
치료의
아우, 아까워.
탁월한 선택이고.
저놈 잡아라! Nice, nice, nice 금해. Good, good. 뒤로, 그러니까 이게 재밌기도 재밌는데 잘하니까 그런 것 같아. 그죠? 이거 못하면 완전 똥. 근데 잘해가지고 두 분 다, 그죠?
신단에 힘이 모이고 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필멸자들이
아, 형. Nice. Nice! 우후. 부식님이 그랬잖아요. 나 그때 뭐냐, 티리엘 거 패시브 맞을 뻔했는데
신단을 차지하십시오. 신단의 수호자들에게 그대들의 의지를 보여주십시오.
부식님이 넘겨줘갖고 안 맞았잖아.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요. 아니, 저거 Q 거리가 약간 되게 각재기가 애매하던데 역시 잘하는 분이라 그냥 감이 바로 오시나봐. 아! 나도 먹자. 왜 나는 못 먹게 해. 나도 먹을래. 왜 난 못 먹게 해. 나 딜하러 가는데 <laughs> 집어 던지네. 이걸 왕따가. 그쵸. 그건 좀 느껴져. 아, 진짜.
응징자여, 악의 무리에 포격을 가하라.
아, 디바 던지라고. 디바 자폭 던지라고요. 왜 나한테 쓰지 말고.
나의 길을 밝히노.
<laughs> 진짜. 이 가롯이 옆에 있으면 안 되겠어.
우리 응징자가 패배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요. 여러분. 안 돼! 아, 진짜. 정말. <laughs> 안 돼, 버려! 도망가. 백전노장? 히히. 증발해 버렸다. <clears throat> 디바 자폭 타이밍마다 왜 1번 쿨이 안 돌아오냐고? 계속 나 쓸데없이 나 집어던지니까 그러죠.
과소평가하지 않을
나 던지지 말라고.
탁월한 선택이군.
그러니까. <laughs> 나 던지지 마. <clears throat>
일도 아니지.
어쩔 수 없다니. 안 던져야지. 우리 디바.
다음 신단이 곧 활성화됩니다. 적들이 차지하게 두지 마십시오.
엄마.
내 영광을 얼마든
땡겨진다, 그거. 엄마.
치료해줘서 고마워.
시간이 됐습니다. 신단의 수호자를 쓰러뜨리고 적들에게 응징자를 보내십시오.
어. 아이고, 공성 굴려놓고 가고 싶은데.
나의
아이고.
언제든
아이, 안 죽네. 잠깐만. 어! 피해요.
치료해줘서 고마워. 나의 길을
안 돼!
미래에 온 것을 환영해.
영웅들이여, 비전
아닌데? 아닌데, 릴이 힐 계속 받아갖고 그런 것 같아. 천산 돌렸나? 아, 너무나, <laughs> 너무나 무서운 것. 하필 또 비전이야?
성취 이었어. 적이 핵을 공격하고 있어. 방어해야.
적의 응징자를 물리쳤습니다.
이거.
실추
다행이다. 아, 얘네 이거 안 먹고 뺐네? 그냥 뺐네요.
치료해줘서
다행이다.
우리의 힘에 도전할 자는 없다.
아래 거가 위험한데.
언제든지. 너희
마나가 없는데.
핵을 공격받고 있음. 매우 안 좋음.
아우, 아까워. 진짜 아깝다, 그죠? 아, 딜 많이 들어갔는데. 이거 막으러 가야겠다. 아, 이거 죽었으면 안 되는데.
신단에 힘이 모이고 있습니다.
그러게, 리밍 잡았는데.
준비하십시오, 필멸자들이.
그러니까 릴이 천장 계속 돌아가고 이러니까.
핵을 공격하고 있음.
잠깐 숨 좀 돌려야 돼.
방어해야.
응.
엔도에
침묵으로 끊겨요.
신단을 활성화하십시오.
갑시다.
적들이 응징자의 힘을 손에 넣지 못하게 하십시오.
진짜 다행인 게 누더기가 이거 16레벨 돌가죽 찍어가지고 느려지는 거 찍었으면 진짜 핵고통이었을 텐데. 그나마 다행이. 그나마. 아니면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나의 길을
이렇게
좋았다. 나이스. 아, 리리 띄웠어야 되는데.
처치.
나이스. 야! 아니, 저걸 넘겨? 좋았다.
원한다면 니놈의 불꽃
나이스.
치유를
사냥의 시.
이거 좀 드세요. 아니, 나 아니면 빨리 못 먹는구나. 모아줘, 모아줘.
그러네. 핵각이었네.
훌륭합니다.
아, 깜짝이야.
우릴 위해 싸울 냉기 응징자를 소환했습니다.
아, 빨리 가야 된다고요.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되는데. 충전, 충전. 고생하셨습니다. 이겼다! 호호, 이겼구만요.
상대할 가치 없음.
휴. MVP! 예!